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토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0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절로 17절 말씀이 됩니다. 18절 말씀이 됩니다. 신약성경 232페이지인데요. 시작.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말하길 네게 허락하노라. 너를 위하여 말하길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의 고발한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길 원하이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팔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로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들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그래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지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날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도 이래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이다 하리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게 잘 지냈었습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예, 꽃을 보시면 사진에 참 꽃이 아주 활짝 피어 아름다웠습니다. 고향 그 꽃 전시장에서 고향 호수공원에서 꽃 전시장이 있는데 거기에 갔다가 어서 찍은 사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이 우리 눈을 환하게 밝게 해줘서 우리 마음까지 상쾌해지면서 오늘 은혜 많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울은 우리가 지금까지 쭉 20장부터 계속 봐왔는데요. 바울은 지금까지 재판을 5번째 받고 있습니다. 처음엔 안토니아 군부대 청계에서 받았습니다. 그 다음엔 예루살렘 산헤드린 공회에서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벨릭스 총독 앞에서 받았습니다. 네 번째는 베스도 총독 앞에 받았습니다. 오늘 다섯 번째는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다 받는 것입니다. 오늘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재판받는 마지막이고, 다음에는 이제 다음 들어가서 이제 그 로마로 이송되어서 로마에서 사는 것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죄가 없었습니다. 로마 관리들은 사도 바울을 딱 신문해 보더니 죄가 없음을 벨릭스도 천부장도 알았고 벨릭스 총독도 알았고 베스도 총독도 알았습니다. 그럼 죄가 없으면 풀어줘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풀어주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특히 대제사장들, 장로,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 바울을 기필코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냐? 유대교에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기독교 넘어가는 거예요. 성도를 뺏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아주 이를 갈면서 바울 죽이기 전에 밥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않겠다. 40명 결사대까지 쫓게 해서 바울을 쫓아왔지 않습니까? 그런 바울을 왜 놔주겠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기필코 바울을 죽이려 하는 것을 보고 로마 군인들도 유대 총독들도 바울을 죄가 없지만 놔주면 안 됩니다. 어찌하든 죄를 얽어매고 아니면 죄가 없다 하더라도 감옥에 가더라도 놔야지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만약에 죄를 풀어주면 난리가 날 것입니다. 여러분, 빌라도 총독도 보세요. 빌라도 총독 예수님을 잡아서 신문에 보니까 죄가 없습니다. 죄 없다, 죄 없다, 죄 없다 해도 계속 대제사장 바리새인 장로도 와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겠다고 겁을 줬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빌라도가 그래 나는 너희의 예수의 피에 대해서 관계없다. 손 씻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내줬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이 지금 로마 천부장도 그 다음 벨릭스 총독도 베스도 총독도 바울이 죄가 없는 줄 알지만 벨릭스 총독은 돈 좀 받을까 봐, 그 다음 베스도 총독은 유대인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잡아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할 수 없이 이제 나는 여기서 더 이상 당신을 믿지 못하겠고 난 로마 시민이니까 로마 황제에게 항소하겠다. 가이사에게 항소하겠다 해서 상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베스도와 그 다음에 누굽니까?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은 그러면 로마 황제한테 이 사람을 넘겨야 되는데 넘기려면 무슨 죄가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죄목을 찾기 위해서 죄 없는 사람의 죄를 찾기 위해서 또 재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재판이죠. 그렇지만 바울은 여기에서 다른 꿈을 갖습니다. 사도 바울의 평소에 가장 큰 꿈은 나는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돌아가실 때 부탁하셨습니다. 너희는 땅 끝까지 모든 족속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은 이제 아시아 복음을 전하고 유럽의 많은 것 복음 전하고 나서 드디어 이제 로마에 가서 전 세계를 지배하는 모든 길을 로마로 통한다는 그 길로 가서 복음 전해서 온 세계의 땅 끝까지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야 하리라. 예수님께서도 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셨는데 아무리 기도해도 길이 막힙니다. 로마 실제가 보니까 여러 번 로마에 가고자 하나 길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베스도하고 재판받는 과정에서 바울이 보니까 도저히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럼 내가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겠다고 그래서 로마에 갈 꿈을 이루었습니다.
그냥 개인이 로마 가려면 육지로 가는 길은 굉장히 멉니다. 그리고 위험합니다. 곳곳에 산적들이 있습니다. 도둑들이 있습니다. 강도가 있습니다. 강도의 위험과 배 타고 가면 열흘 이상 걸리는데 또 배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로마의 개인이 가려면 굉장히 힘들지만, 그러나 로마 황제한테 상소를 했기 때문에 로마 황제 가는 길은 로마 군대가 지켜줍니다. 그 당시 세계를 지배한 로마 군대가 지켜주고 군대에 데리고 가니까 안전도 보장됩니다. 도둑이 와도 강도 와도 안전합니다. 그 다음 먹을 것도 먹여줍니다. 잠잘 곳도 재워줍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베스도나 벨릭스가 자기 돈 받거나 또는 다른 것 때문에 재판을 연기한 만큼 2년 동안이나 가이사랴에 머물러 있었지만 그 기간 동안에 기도하고 준비해서 마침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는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의 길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빠른 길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길이십니다. 복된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천국 가는 길입니다. 영생 얻는 길입니다. 잘 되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그립바 이제 총독한테 가서 재판을 받습니다. 거기에는 베스도 총독이 있죠. 아그립바 왕이 있죠. 아그립바 좀 같이 사는 여인 버니게 누나지만 지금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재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로마의 천부장 5명, 그 다음에 장로들, 일반 시민을 쫙 보고 있습니다. 저 바울이 무슨 말하나? 유대인들은 바울이 아주 나쁜 죄를 지었다고, 로마 정부의 내란 소요죄 속이라고 그러고, 로마의 법을 어겼다고 그러고, 성전 더럽혔다고 꼭 죽여야 할 죄인이라고 그러는데, 로마 정부나 베스도 총독, 벨릭스 총독은 아무 죄 없다고 말하는 사람을 어떻게 아그립바 왕은 재판할까? 아주 궁금이 굉장히 큰 가운데서 재판이 시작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말합니다. 너를 위하여 말하길 허락하노라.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합니다. 바울이 내 말을 들어보세요. 내 말을 주의해보세요 하면 손을 번쩍 들어서 얘기를 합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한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깁니다. 먼저 아그립바 왕을 치켜세워줍니다. 왜? 자기한테 변명한 기회를 주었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아그립바 왕의 권한이 있으니까. 3절 보시니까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유대인의 왕이기 때문에 유대인의 풍속과 문제를 다 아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 너그럽게 들어주기를 부탁합니다. 재판장에서 어쨌거나 재판장이니까 아주 그렇게 부드럽게 담대하면서도 예를 들어 표현합니다. 4절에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압니다. 내가 젊었을 때 어떻게 생활했는지 예루살렘의 모든 유대인이 다 알고 있습니다. 일찍부터 나를 알았사옴이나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하죠. 나는 바리새인, 우리 유대교의 바리새파 삶을 삽니다. 바리새파는 율법을 철저히 지킵니다. 그리고 영적인 세계, 다시 말해서 천국과 지옥, 사탄과 마귀, 특히 그 다음에 부활까지 인정하는 파입니다. 사두개파는 그걸 인정하지 않죠. 나는 유대교의 엄격한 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습니다. 나는 또 가말리엘 선생 문하에서 율법을 배운 사람입니다. 당신이 알지 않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란 까닭입니다. 내가 여기서 신문 재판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내가 믿고 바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재판받습니다. 이 약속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란 것입니다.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얻기를 바라는 것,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걸 보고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 합니다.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것이 구약성경 예언입니다. 구약성경 39권의 내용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했습니다. 근데 그 메시아가 오셔서 죄인 위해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구약성경 내용이에요. 구약성경 예수님 메시아 오심과 그 다음에 죽으심과 부활이 잘 예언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바라는 그 우리 조상들이 날마다 기다리고 원하고 사모하던 그 소망 때문에, 그 소망이 예수님으로 이루어진 것을 믿었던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내가 다른 죄 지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신 것을 증언했고 메시아로 오신 소망을 예수님 이루셨다는 것을 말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재판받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당신들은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엘리야 때나 엘리야가 죽은 자를 살리고 어린아이를 살린 것을 보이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에 두 번이나 나왔지 않습니까? 또 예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을 다 보고 알았지 않습니까? 왜 구약 성경에 예언도 있고 구약 성경에 예언도 있고 구약 성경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그 수넴 과부의 아들 살린 것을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예수께서 친히 죽었다 살아난 것을 다 보았으면서도 왜 내가 예수의 부활을 전하면 그것을 못 믿을 것으로 여기고 나를 고발하고 감옥에 집어넣습니까? 이거 말하는 겁니다. 나도 지금 나를 고발한 사람들처럼 젊었을 때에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할 줄 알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십니다. 대제사장들의 고난받아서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 잡아다 죽이기도 하고 체포하기도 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서 내게 변화되었습니다. 라고 자세히 말합니다. 특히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일, 그것도 상세히 말합니다. 여러분 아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것을 세 번이나 간증합니다. 사도행전 9장, 그 다음 사도행전 22장인가요? 사도행전 23장, 22장, 그 다음 26장. 무려 세 번이나 똑같은 것을 비슷하게 말합니다. 그 정도로 사울이 부활하신 예수를 다메섹에서 만난 것, 그래서 변화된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세 번이나 똑같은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간증할 때 이것저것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믿기 전에 내 모습, 예수를 만났던 그 감격, 예수를 만나고 변화된 내 모습을 전한 것이 간증입니다. 사울은 이렇게 간증하죠. 내가 전에 예수를 알기 전에는 그렇게 예수 믿는 것을 핍박한 앞장선 사람이었다. 그런데 내가 다메섹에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잡으러 가다가 갑자기 정오에 뜨거운 빛을 받아서 쓰러져서 주의 음성 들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 날 핍박하느냐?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한 나사렛 예수라. 그 음성 듣고 내가 변화되어서 예수를 핍박하러 가다가 예수를 저는 전도자로 바뀌었습니다. 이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의 방송 청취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 성도는 죽으면 간증을 남긴다고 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 받은 좋은 간증거리를 많이 간직해서 간증을 통해서 자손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많은 사람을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을 부활하신 예수의 음성 들었습니다. 설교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일 교회 강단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이제 토요일날까지 가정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제단 쌓는 곳마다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옵시며 땅의 복으로 풍성히 채워주고 하나님 영광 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를 따라 도우신 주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이처럼 좋은 계절에 우리 가정과 성도 모든 범사에도 좋은 일이 넘치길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내일 복된 주일날 강단에서 예배 드림을 은혜 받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